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patology 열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췌장 남은 거, 만성 췌장염이랑 췌장암 다루겠습니다. 만성 췌장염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가장 흔한 원인은 음주입니다. 음주 때문에 약한 염증이 깔려 있는 상태에서 acute pancreatitis도 몇 번 반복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 췌장이 atrophy 되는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흡연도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됩니다. 이거는 급성 췌장염을 일으키지 않지만 만성 췌장염과 그리고 췌장암의 중요한 원인이라는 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담석은 뭐 KMLE 책에는 상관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UpToDate에 보면은 이것도 돌 때문에 obstruction이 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결국 chronic inflammation을 일으켜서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것뿐만 아니라 tumor 아니면 뭐 injury로 인한 stricture, scar, cyst 이런 거에 의한 obstruction이 역시 chronic pancreatitis의 원인이 됩니다. 또 cystic fibrosis가 또 chronic pancreatitis랑 아주 상관이 많은데 요거는 우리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들이 굉장히 꾸덕하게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원래는 pancreatic juice가 좀 부드럽게 물처럼 분비가 잘 돼야 되는데 끈적끈적해가지고 이게 밖으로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obstruction 때문에 만성 췌장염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어때요? 그 상당히 그 어린 나이에 발생하겠죠. 최근은 autoimmune pancreatitis가 많이 진단되고 있다 뭐 이렇게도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만성 췌장염이 생기면은 다른 질환들도 물론 그렇지만 그 조직이 atrophy가 되면서 fibrosis로 상당수 대체가 됩니다. 그러면은 췌장의 중요한 기능인 첫 번째 소화효소의 분비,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슐린의 분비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만성췌장염의 전형적인 증상은 오랫동안 지속되는 복통, 그리고 lipase 분비 장애로 인한 지방변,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체중 감소도 당연히 있을 거고, 그리고 또 만성췌장염 환자는 췌장의 parenchyme이 atrophy 됐으니까 당연히 인슐린을 분비하는 그 Langerhans islet도 없어지니까 인슐린 분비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디엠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복통은 염증 때문에 계속 통증이 생기는 거고요. Acute pancreatitis에 비해서 정도는 당연히 약하겠지만 epigastric pain이라는 위치는 비슷하고요. 또 등 쪽으로 방사하는 것도 비슷합니다.
당연히 제산, 배가 아프니까 환자들이 뭐 제산제 이런 거를 먹어보겠죠. 근데 그런 거에 반응이 없고요. 또 특징이 술 먹으면 당연히 악화되겠죠. 원래 acute pancreatitis, 그 다음에 chronic pancreatitis의 원인이 되니까요. inflammation이 원인이 돼서 더 심해질 거고, 그 다음에 또 과식, 소화효소를 많이 내보내야 될 테니까 당연히 그럴 거고, 특히 그 중에서도 고지방 식이를 하면은 이게 그 지방이 나오면은 cholecystokinin이라는 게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pancreas 보고도 막 야, 좀 소화효소를 내봐라 하고 쥐어짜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역시 통증이 더 심해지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고지방 식이에서. 그리고 소화효소 재분비가 제대로 안 되니까 흡수장애가 생기겠죠. 우선은 당을 잘 흡수하지를 못하니까 당이 흡수가 되는 대신에 장 내에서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그 fermentation의 product 때문에 삼투성 설사가 생길 수가 있겠고요. 또 lipase가 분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지방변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제 지방변은 뭐 변이 물에 뜬다, 냄새가 지독하다, 네, 잘 씻겨 내려가질 않는다, 설사한다, 이런 거를 환자들이 얘기를 하겠죠. 이런 말 나오면은 아, 지방변이 있겠구나 하고 주의하셔서 보셔야겠습니다. 또 그리고 체중 감소. 뭐 요거는 소화 흡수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물론 그럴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실 밥만 먹으면 배가 아프니까 그런 걸 수도 있죠. 제가 예전에 소화기의 그 혈관 질환에서도 이렇게 밥만 먹으면은 자꾸 배가 아프니까 이게 food aversion이라 그러죠. 이게 생길 수 있는 질환 한 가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거기서는 꼭 그게 뭐 소화 흡수가 잘 안 돼가지고 그런 거는 아닌데 역시 체중 감소가 있는 거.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ancreatic islet 파괴가 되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가 잘 되지 않겠죠. 그래서 당뇨를 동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겠습니다. 이런 환자에서 pancreas의 분비 기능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우선은 그 흡수 장애 그 능력, 그러니까 pancreas가 소화 효소를 제대로 분비하는 기능이 정상이냐, 그런 이제 exocrine function test를 해볼 수가 있겠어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간접적으로 검사하는 방법은 어, stool fat이 있느냐, 지방변이 있느냐, 요거에 대한 정상 아, 정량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시험에 요즘 잘 나오는 게 stool elastase 원 테스트입니다. 요게 백 이하로 낮으면은 이제 severe pancreatic exocrine insufficiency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게 사실 sensitivity, specificity가 높은 검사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요즘 사실 시험에 어, 잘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정말 이거를 screening test로 하느냐, 뭐 글쎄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간에 이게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어, 직접적으로 pancreas의 분비 기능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로 secretin이나 아니면은 cholecystokinin을 주입을 한 다음에 그 이제 pancreatic duct에서, 아, 저기 뭐야, ampulla part에서 나오는 그 소화 그 효소들을, 아, 저기 뭐야, 거기서 이제 나오는 분비물을 채취를 해가지고 bicarbonate가 얼마나 잘 분비되느냐 요거를 평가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요 방법은 이제 pancreas의 분비 기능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확실하고 민감한 방법이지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화효소 분비 기능을 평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사실 정확하게 그 definite diagnosis를 위한 그런 검사냐 아니면은 뭐 screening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만한 검사냐, 사실 그렇지는 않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요 pancreatitis는 chronic pancreatitis는요, 영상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많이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검사, 엑스레이는 이제 검사는 plain radiograph죠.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제 만성 염증이 생겼을 거니까 당연히 pancreas, pancreas에 calcification이 diffuse하게 생겨 있겠죠. Porcelain gallbladder처럼요. 그걸 확인한다면은 쉽게 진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건 정상이거나 아니면은 애매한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할 수 있을 만한 검사가 이제 초음파입니다. 췌장 자체가 쪼그라들어 있고 그다음에 calcification이 되고, 그다음에 요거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chronic pancreatitis에서 main pancreatic duct가 확장이 돼요. 늘어나거든요. Duct ectasia, dilation 뭐 이런 것이 발생합니다. 근데 그렇지만 요것도 약간 애매한 검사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시 씨티입니다. Best Initial Diagnostic Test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pancreas의 calcification, 그다음에 atrophy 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main pancreatic duct가 늘어난 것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어, 근데 이제 정말 이 pancreatic duct가 왜 늘어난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렇게 덕트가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우린 보통은 뭐 obstruction이 있나? 아니면은 tumor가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이제 chronic pancreatitis 때도 이렇게 duct ectasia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이걸 뭐 덕트가 늘어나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걸 꼭 어 뭔가 tumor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chronic pancreatitis 때도 덕트가 늘어날 수 있지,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엠알씨피와 엠알아이도 굉장히 유용한 검사입니다. 역시 그 췌장의 atrophy, 그다음에 pancreatic duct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가 있어서 씨티와 함께 initial diagnostic test로 굉장히 유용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검사 순서는요. 일단은 씨티를 찍어보고요. 대부분은 여기서 진단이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엠알아이나 엠알씨피는 씨티와 동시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씨티에서 애매하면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은 Pancreatic exocrine function test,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야 endoscopic sonography 이런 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시험 문제 풀다 보면은 stool elastase 원 테스트 이런 걸 미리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UpToDate 기준으로는 이런 기능적인 검사들은 screening test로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했는데도 애매하면은 그때는 해보는 겁니다. 어쨌든 영상검사에서는 엑스레이나 씨티를 자주 제시해 주니까 한 번씩 보죠. 이 왼쪽 거는 엑스레이인데 보시다시피 췌장이 있을 만한 위치에 길게 모래알처럼 calcification이 쫙 깔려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뭐 흔히 보이는 finding은 아니지만 이런 게 보이면은 chronic pancreatitis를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좀 더 확실한 검사는 씨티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splenic artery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거기 걸쳐 있는 pancreas가 굉장히 atrophic하게 쪼그라들어 있고, 뭐 사실 atrophic한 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diffuse calcification 이렇게 생긴 거는 누가 봐도 명확하죠. 원래 아. 그리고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까만 것들이 살짝 이렇게 지나가는 게 보이거든요. 이게 제 생각에는 pancreatic duct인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이 pancreatic duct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 잘 보인다는 것 자체가 main pancreatic duct의 ectasia, dilation 이런 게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역시 그 chronic pancreatitis를 씨티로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치료는 요, 요약들을 좀 기억을 해두세요. 기본적으로 금주 금연은 알코올과 smoking이 중요한 risk factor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요. 거기다 통증을 조절하기 위한 진통제도 사용을 해줘야겠고, 그 다음에 지방이 많이 포함된 음식, 과식 이런 거 하면은 통증이 생기니까 저지방식이 좀 하고, 그리고 먹는 양도 이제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적은 양을 조금 조금씩 먹는 식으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굉장히 유, 어, 통증도 줄이고 그 다음에 소화 기능도 개선할 수 있는 중요한 치료가 췌장 효소 보충입니다. 요건 뭐 경구로 보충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유용하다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요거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당뇨가 있으면은 인슐린 보충도 해야 된다. 음, 방법이 뭐 한두 개 가지가 아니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되어 있죠. 이것들 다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수술적인 치료로 어 만약에 이제 pancreatic duct에 stricture가 있었다. 그러면은 요걸 내시경적으로 좀 넓혀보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수술적인 방법으로 duct ectasia가 뚜렷한 경우에 요거를 side to side pancreaticojejunostomy를 해줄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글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요 side to side pancreaticojejunostomy 요게 시험 같은 데 좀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걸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성 췌장염 마치고요. 다음 췌장암 갑시다. 그 사실 강의록에 보시면은 pancreaticopleural fistula라고 해가지고 그 췌장염 때문에 pleural cavity가 연결되는 fistula가 생겨서 그 pleural effusion 생기는 거 그런 것도 넣어놨는데 어 그거는 그냥 CK 보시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갈게요, 그냥. 그럼 췌장암의 가장 중요한 risk factor는 역시 smoking이죠. 그 외에 이제 chronic pancreatitis, 만성 염증이니까 거기서 이어질 수도 있고 뭐 당뇨, 비만 이런 것도 있는데 역시 가장 중요한 인자는 흡연이다. 요거는 알고 가셔야겠습니다. Clinical manifestation은 사실 무증상인 분들이 제일 많죠. 그런데 만약에 증상이 생긴다면 그때는 만성적인 복통, 체중 감소, 그 다음에 어, 그다음에 황달, 이게 기본 증상이겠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 복통은 특히 back까지 radiation 하는 그런 통증인 게 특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런 증상이 chronic pancreatitis랑도 좀 비슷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Postprandial epigastric pain, weight loss, 그다음에 등까지 방사하는 통증. 이게 다 chronic pancreatitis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좀 결정적인 차이가 어, chronic pancreatitis 때는 보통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그랬는데 조금 조금 조금씩 심해지는 것 같다가 최근에는 갑자기 못 참을 만큼 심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텐데요. Pancreatic cancer에서는 진행이 상당히 aggressive하죠. 한 일, 일, 이 개월 전부터 처음 알게 돼가지고 너무 빨리 심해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행 속도의 차이가 중요한 감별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뭐 pancreatic head cancer면 당연히 이제 Cubic의 sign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기억해 두셨으면 하는 거는요. 이 pancreatic cancer랑 당뇨가 상당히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원래 뭐 담배를 피웠다든지 아니면 뭐 chronic pancreatitis가 그런 뭐 risk factor가 원래 있는 사람인데 나이도 좀 있고 몸도 말라 있다. 근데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 그러면 pancreatic cancer를 한 번쯤 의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체중도 최근에 급격하게 빠지고 그리고 상복부에 통증도 있다. 그러면 더더욱 강하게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당뇨에서 pancreatic cancer로 넘어가는 경우가 임상에서 간간히 보게 되는 일이라고 하니까 이걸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Smoking history가 있는 나이가 많은 사람. 건강검진을 받고 계속 괜찮았는데 최근에 한 검사에서 갑자기 당뇨가 있다고 나왔다. 한 일, 이 년 사이에. 근데 요즘에 어, 생각해보니까 좀 살도 빠지고 피곤하고 배도 가끔 아픈 것 같다. 그리고 또 중요한 특징이 depression and associated anxiety. 최근에 갑자기 막 우울감 같은 게 생겼다. 와, 이렇게 나온 문제 나오면 진짜 어려워요. 당뇨인가? 엠디디로 생각해가지고 fluoxetine 같은 거 줘야 되나? 근데 요런 것들이 그런 거기서 갑자기 이제 MDD 같은 문제로 이렇게 주는데 뜬금없이 한 육 개월 전에 당뇨 진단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당뇨약을 먹기 시작했다. 이러면은 pancreatitis라고 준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런 게 prodromal feature가 당뇨, 그 다음에 depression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요럴 때 이제 pancreatitis, pancreas cancer를 의심해서 씨티를 한번 찍어봐야 된다. 요게 이런 문제 굉장히 어렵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기억해 두세요. 어, 저도 사실 최근에 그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에이원씨가 괜찮다가 갑자기 거의 뭐 한 육, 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에이원씨가 나오신 분들이 있어, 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큰 병원 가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분이 있거든요. 아, 물론 pancreatic cancer가 아니길 바라죠. 근데 어쨌든 그런 분들 중에 pancreatic cancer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에이원씨가 막 많이 오른 사람 어, 주의하셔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진단할 때 기본 검사는 씨티가 됩니다. 그 진단과 병기 설정에 있어가지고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인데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덩어리가 pancreatic head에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기억하셨으면 하는 게 요 double duct sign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pancreatic head에 이렇게 덩어리가 생기면은 이 덩어리 때문에 씨비디도 막히고 main pancreatic duct도 막히겠죠. 그래서 둘 다 뚜렷이 dilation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를 double duct sign이라고 하고 pancreatic head cancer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뭐 또 할 만한 검사는 이알씨피나 EUS, MRCP 이런 게 있는데 역시 이알씨피나 아니면 엠알씨피 상에서 double duct sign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MRI 같은 검사는 정확한 그 병기를 설정을 하고 이제 수술이 가능할지 아니면 가능하지 않을지를 평가하는 그런 수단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pancreatic cancer의 tumor marker는 cholangiocarcinoma 마찬가지로 씨에이 구십구이고요. 그러면은 이런 검사 중에서 사실은 어, 어떤 검사가 좀 우선이 되냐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pancreatic head cancer다 그러면은 첫 증상이 사실은 jaundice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Double duct sign이랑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pancreatic exocrine function도 떨어지기 때문에 steatorrhea가 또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어, obstruction을 일으킬 만한 다른 원인들을 빨리 감별하기 위해서 abdominal 유에스도 초기 검사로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 그 초기 평가로 가장 좋은 검사가 어, US, CT 둘 다 되는데 어, 유에스가 조금 더 유용한 검사라는 거고요. 근데 pancreatic body나 아니면은 tail에 생기는 cancer는 어, 더더욱 증상이 잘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주변에 뭐 이미 굉장히 진행을 해가지고 뭐 necrosis, metastasis 이런 상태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걸 처음부터 정확하게 평가를 하기 위해서 abdominal 씨티가 조금 더 유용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요 body나 tail 이런 거는 그 위에 장이 덮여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에스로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CT, 유에스로 가지는 안 되겠고 어, 씨티가 어, 유, 가장 유용한 첫 번째 방법이 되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절제 가능하면은 수술적으로 제거를 해주는데 어, 그 유명한 방법이 이제 Whipple, 피피피디, Pylorus Preserving Pancreaticoduodenectomy, 요게 치료 방법이 되겠고, 그다음에 만약에 꼬리 쪽에 생겼다? 그러면은 뭐 가능하다면은 distal pancreatectomy를 끝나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재발이 많고요. 대부분의 환자는 이렇게 palliative care 말고는 방법이 없죠. Pancreatic cancer pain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pain control 잘 해줘야 되고요. 만약 obstruction 때문에 증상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스텐트 설치 같은 거를 해서 최대한 obstruction을 해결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췌장질환 마치고 hepatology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막판에 제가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말이 조금 빨랐을 것 같은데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뭐 필요한 내용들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 hepatology 처음 공부하면 참 어렵죠. 외워야 할 것도 좀 많고 또 미묘하게 뭔가 조금 조금씩 차이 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 처음에 캐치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근데 자꾸 이거를 보시고 문제 풀고 하다 보면요, 야, 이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느낌이 언젠가 좀 나실 겁니다. 그래서 답답하시더라도 꾸준하게 복습하고 문제를 반복해서 풀어보시고요. 그럼 저는 잠시 휴식기를 갖고 다음은 원래 KMLE 순서대로만 보면은 nephrology가 맞는데 그 제 생각에는 일단은 감염내과의 항생제 그게 좀 급한 것 같아서 그거부터 다루고요.
그 다음에 사실 감염은 그 강론이 그렇게 별로 어렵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건 천천히 하고요. 일단 nephrology로 넘어가서 electrolyte, 뭐 acid base 이런 어려운 주제들을 좀 자세하게 다루고 다시 nephrology 강론이랑 infection 강론을 다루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준비 기간을 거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